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숙소를 예약할 때 참고해서 보면 좋을 앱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앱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완전히 저렴해서도 아니고 완전히 어떤 연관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호텔 숙소 또는 어떤 펜션을 예약할 때 봐야 되는 정보들은 사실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 정해진 정보를 조금이나마 직관적으로 쉽게 살펴볼 수 있고 또 예약하는 데에 크게 어려움이 없을 단순하게 생긴 앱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앱 이름을 검색합니다. 제가 지금 소개드리고자 하는 앱은 데일리 호텔이라고 합니다. 데일리 호텔이라고 누르고 검색을 하면 설치 버튼 나오고 이 설치를 눌러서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신 분은 열기라고 나옵니다. 열기 눌러서 들어가는데 이 데일리 호텔은 굉장히 상업적인 앱이죠. 그래서 접근에 대한 권한이라던가 뭐 마케팅, 쿠폰 이런 혜택 알림 등이 굉장히 많이 뜨게 됩니다. 우리가 사전에 처음에 앱을 설치했을 때 그런 것들을 충분히 거절하거나 살펴보지 않으면 이 휴대폰의 알림을 늘리는 아주 큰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모두 하나씩 그냥 보고 무조건 허용한다, 무조건 뭐 괜찮다 생각하시지 말고 보고 나에게 필요가 없는 거라면 거절을 할 생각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정하는 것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보내는 알림은 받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권한들이 필요하구나 한번 눈으로 살피고 혜택 알림 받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데일리 호텔 메인 화면으로 들어왔는데 우리가 오늘 이 앱을 통해서 볼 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많은 그 정보 속에서 어떻게 내가 원하는 숙소를 잘 찾을 수 있을까? 딱 그 부분에 집중을 해서 제가 숙소를 예약하는 흐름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 눈에 띄는 문구가 하나 있죠. 지금 모두가 눈여겨보는 곳이라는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시각의 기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열다섯 시고 지금 이 열다섯 시를 기준으로 사람들이 많이 클릭하고 관심이 있어 하는 호텔 순서대로, 그 숙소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곳에서 요즘 어디가 좀 주목이 받고 있, 주목을 받고 있나 살펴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오 성급이, 사 성급이 나열되어 있고 또 지역도 내가 원하는 여행 지역이 아닌 것들까지 섞어서 보실 필요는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순위구나 참고만 한번 하시고 지금부터는 내가 찾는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려서 프리미엄 우측에 국내 모든 숙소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국내 모든 숙소 클릭하시고 왼쪽에 보면 이렇게 권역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서울, 부산, 제주, 강원, 경기, 인천 등등등. 그리고 오른쪽은 해당하는 권역의 동네들이 적혀 있습니다. 부산을 누르면 뭐 해운대, 광안리, 경성대, 송정, 제주를 누르면 제주, 서귀포, 공항, 애월, 한림 이런 식으로 그 동네들이 잘 나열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사실 다른 앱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 지하철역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지역명 말고 지하철역을 누르시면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의 지하철역을 기준으로도 숙소가 나열이 됩니다. 예를 들어 부산의 이 호선의 뭐 해운대역 근처에 숙소를 찾고 있다. 그러면 그냥 부산 어딘가 그 큰 동네에서 찾는 게 아니라 해운대역을 근처로 하는 그 숙소들만 따로 분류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기능이 필요하신 분은 지하철역에서 요긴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지금부터 숙소를 검색하는 방법을 저와 함께 찾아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제주에서 저는 서귀포시를 예를 들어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날짜와 인원을 확인하라는 창이 뜨는데 이 날짜의 기준은 오늘이고 인원의 기준은 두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정보가 맞지 않다고 하시면 반드시 변경하기 버튼을 눌러서 미리 변경을 하셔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맞다고 가정을 하고 예를 클릭하시면 이제부터 서귀포시에 있는 모든 숙소가 이 데일리 호텔이라는 플랫폼과 제휴를 한 모든 숙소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밑으로 내리시는 경우가 있겠지만 저는 바로 내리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먼저 이 상단에 보시면 호텔, 모텔, 펜션, 리조트라는 숙소의 유형을 구분을 하고 있죠. 우리가 보통 여행을 가기 전에는 뭐 펜션이나 리조트에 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거다, 혹은 내가 그냥 가족과 단촐하게 잠만 잘 거기 때문에 그냥 깔끔한 호텔이면 된다 와 같은 숙소의 유형 정도는 선택을 하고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 섞여 있는 화면을 살펴보시기보다는 우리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원하는 호텔 숙소 또는 리조트 숙소 이렇게 유형을 미리 클릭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부터 살펴볼 건데 바로 내려서 보는 것도 물론 문제가 없지만 저는 한 번 더 여기서 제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바꿀 겁니다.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추천순의 배열인데요. 지금부터 내가 보는 이 화면의 정렬 순서를 저는 데일리 호텔이 어떤 기준으로 추천한지 모르는 이 추천순이 아니라 낮은 가격순 또는 사람들이 좋은 평가를 준 만족도 순으로 배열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족도 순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 사진의 왼쪽 하단 엄지손가락 척 올라간 이 만족도의 표기가 백 퍼센트가 된 것들이 먼저 나오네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사람들이 좋은 평가를 준 것부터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크게 실패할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족도 순서대로 나열해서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언급하고 지나가야 될 게 뭐냐면 이런 거죠. 구십칠 퍼센트의 만족이 있지만 리뷰가 일곱 개다 하는 것과 뭐 예를 들어 구십육 퍼센트의 만족도지만 리뷰가 뭐 천 개다 하는 것에는 굉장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뷰가 몇 개 달렸는지까지 함께 살펴보시면 조금 더 객관적인 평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만족도 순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한번 머물고 싶은 장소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첫 번째에서 봤던 무려 백 퍼센트의 만족도를 보이는 서귀포 힐즈 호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호텔의 지금 외관이 위에 보이고 아래로는 객실 사진이 보입니다. 여기서 아래 객실 사진을 보고 바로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저의 경우에는 이 위에 있는 외관도 먼저 살펴보는 편입니다. 이 외관을 살펴본다는 것의 의미가 이 호텔이 어디 작은 오래된 노후된 그냥 건물을 사용한 곳인지, 또는 이렇게 규모가 있고 뭐 뷰도 탁 트여 있고 주변에 어떤 시설이나 부대 시설이나 주변의 환경 이런 것들도 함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분위기가 있다면 이렇게 외관을 먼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진을 보신 후에 밑으로 내려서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위에 보이는 standard double ocean과 밑에 보이는 디럭스 트윈에는 금액은 같지만 아주 큰 차이가 있죠. 침대의 개수와 관계없이 이 최대 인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최대 이 인이라는 방은 칠만 이천 원을 주고 두 분이 들어갈 수 있지만 돈을 더 주더라도 세 분은 잘 수 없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디럭스 트윈 방은 칠만 이천 원이 이 인 기준이고 세 명이 되거나 네 명이 되면 숙박 금액을 추가하면서는 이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 인원까지 꼭 한번 살펴봐 주는 게 필요하고, 만약에 내가 원하는 방을 찾았다 라고 하시면 이 방의 사진도 한 번씩 살펴보시고 밑으로 내려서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도 한번 살펴보시고 필요한 공지 같은 것들도 봐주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이 단계까지 와서 바로 예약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못 본 게 있죠. 이 외관도 봤고 방의 사진 컨디션도 봤는데 사람들의 평가가 어떤지 아주 구체적으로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숙소를 예약할 때는 특히 이 주관적일 수 있지만 사람들의 평가를 꼭 한번 보고 예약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상단에 있는 이 리뷰 클릭했더니요. 이곳에 한 줄 평 이렇게 상단에 나오고 있고 밑으로 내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방문한 후기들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내가 뭐 청결이나 또는 어떤 직원의 서비스 그런 정도에 따라 이 만족도가 많이 좌지우지 된다고 하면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리뷰까지 살펴보고 결제를 하시게 된다면 또 하나 잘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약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숙박 예약 버튼을 눌렀더니 로그인을 하라는 창이 뜹니다. 이 앱은 처음에 들어와서 사용할 때는 로그인이 필요가 없는데요. 이 결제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고 괜찮겠다, 여기서 한번 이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때서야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숙박 예약 버튼을 누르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저와 같이 이 호텔의 이름, 그리고 체크인, 체크아웃 날짜와 시간 이런 정보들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결제를 하기 전에 반드시 쿠폰을 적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앱에서 나에게 쿠폰을 줬다면 여기 있는 할인 쿠폰 또는 포인트 이쪽에 정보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보면 내가 쿠폰이 있는데 결제를 한 다음에 사용을 해보려고 했다. 어떻게 하냐라고 난감해 하시면서 갖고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결제를 하기 전에 이 최종 결제 금액이 쿠폰 할인이 적용된 거여야만 하고요. 그게 아니고 이 쿠폰이 있는데도 내가 이 금액으로 결제하고 나중에 뭐 쿠폰에 적용을 받겠다 하시는 것은 거의 활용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결제하기 전에 쿠폰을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걸 꼭 알아주시고 그런 난감한 경우가 없도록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석하게도 저는 쿠폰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 이 앱을 처음 설치하시고 처음 로그인하신 분들은 회원가입 축하의 쿠폰 같은 것들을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예약을 했다고 하면 사실 모든 과정을 끝나는데요. 제가 주의해야 될 것 딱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호텔을 골랐을 때 저는 이 호텔의 사진을 받고 객실을 받고 또 인원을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별 문제가 없었죠. 만족도까지 좋았습니다. 그런데 안 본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이 호텔의 위치입니다. 이 호텔이 실제로 서귀포에 위치를 한 것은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는 보지 않았죠. 그래서 반드시 숙소 예약을 하시기 전에 이런 지도 화면 또는 여기 있는 이 주소 같은 것들을 검색 한 번씩 해보셔야 됩니다. 이 지도를 통해서 이 호텔의 실제 위치를 보셔야 되는 이유가 아주 명확한데요. 우리가 서귀포에서 여행을 한다고 해도 이 지금 보고, 보고 계시는 서귀포 시청 근처에서 숙박을 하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서귀포에 이 좌측에서 모든 여행 일정을 만들어 놨다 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숙소만 여기 동떨어져 있는 경우는 굉장한 동선의 낭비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숙소 예약하시기 전에 지도로 이게 어디 있는 건지, 그래서 내 동선에 많이 무리가 없는 것인지 꼭 확인을 하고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지만 또 꼭 놓치면 안 되는 것들을 몇 가지 제가 짚어드렸는데, 이렇게 데일리 호텔이라는 앱뿐만 아니라 다른 유명한 알고 계신 것들에서도 충분히 비슷하게 활용 가능한 정보들이니까 많이 눌러보시면서 잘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숙소 예약 앱은 여기서 마칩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